소개 순서입니다. 먼저 필요한 환경과 준비물을 살펴보고, 두 번째, 크롬으로 엔트리 접속하는 방법을 학습하고, 세 번째, 엔트리를 사용해서 테이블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필요한 환경은 인터넷이 연결된 상태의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이 필요합니다. 엔트리에 접속할 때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접속하기 바랍니다. 네이버에서 엔트리를 검색하고 나오는 엔트리 아이콘 창을 클릭해서 엔트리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을 만들기 전에 테이블을 먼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019, 2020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것을 행이라고 합니다. 지금 예시에는 두 개의 행이 존재합니다. 열은 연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값이 입력되어 있는 것이 열이라고 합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여 엔트리 사이트에 접속하고 만들기에서 작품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엔트리는 데이터 분석 기능을 제공합니다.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여 주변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리하여 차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명령어 블록을 활용하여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블록, 모양, 소리, 속성, 테이블 이렇게 5개의 탭이 있는데 테이블 탭을 선택해서 직접 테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테이블 선택, 파일 올리기, 새로 만들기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테이블 사용에 대한 안내문을 읽어보고 이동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2019년과 2020년에 봄, 여름, 가을, 겨울 평균 기온을 입력하여 테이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속성 칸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이름 바꾸기를 선택합니다. 속성을 연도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도 칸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오른쪽 열 추가하기를 클릭하고 봄이라고 입력합니다. 봄 칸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서 오른쪽에 열 추가하기를 클릭하고 여름을 입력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가을, 겨울을 입력해 주었습니다. 다음 행을 하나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아래에 행 추가하기를 선택합니다. 이제 값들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도를 클릭하고 2019년, 2020년 그리고 각 계절에 해당되는 수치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이블을 다 만들고 나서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차트가 있는데 차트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클릭하고 더하기 아이콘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막대 유형을 선택합니다. 가로축에는 연도를 선택해 주고 표현값에서는 모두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처럼 2019년도, 2020년도 차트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만들어진 테이블을 갖고서 블록을 사용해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을 선택하고 10번 반복하기 이 부분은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분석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이렇게 관련된 명령어 블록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생김새에서 무엇을 4초 동안 말하기를 가져다 주고 2초로 변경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선택하고 테이블 첫 번째 행의 연도값이라는 명령어 블록을 안녕 칸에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행의, 테이블 행의 첫 번째 행의 봄의 값을 2초 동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데이터 분석에서 테이블 차트 창 열기가 있습니다. 요거를 가져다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이라는 값이 나왔고요. 차트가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테이블 여기 선택 탭에서 테이블 추가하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 테이블 선택에서 미세먼지와 관련한 데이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선택 탭에서는 미세먼지, 기온, 강수량 등에 제공되는 공공 데이터를 우리가 쉽게 그리고 무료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